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책상은 어떤가요? 그리고 옷장을 열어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치워야지 라고 생각만 하고 몇 날 며칠 그대로인 건 아닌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청소 하나로 어떻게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일본의 곤도 마리에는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하는 단 한 문장으로 전 세계 천백만 부 이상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미국 해군 제독은 졸업생들에게 침대 정리를 인생 최고의 조언으로 꼽았고, 세계적인 심리학자는 우울증 환자들에게 치료의 일환으로 방 정리를 권했습니다. 청소와 정돈만으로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과학적인 증명과 함께 뇌의 반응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늘 산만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결정적인 원인은 당신의 뇌가 어질러진 책상, 구겨진 이불, 바닥에 던져진 옷가지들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그게 단순한 게으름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뇌가 이미 항복한 상태다. 뇌는 무질서를 보는 순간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고 결정 능력을 마비시키고 당신을 무능력자로 만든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다. 신경과학의 문제다. 당신의 환경이 당신의 뇌를 매일 공격하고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이 지독한 악순환을 끊는 방법은 단 하나다. 뇌를 속여라. 환경을 바꿔서 뇌가 착각하게 만들어라. 그러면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다.
안녕하세요. 뇌를 속여라입니다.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데 책상만 봐도 갑자기 짜증이 나고 집중이 안 되었던 느낌. 방을 정리해야겠다고 다짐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서 그냥 포기하게 되는 순간. 그리고 그런 자신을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귀차니즘에 빠져 아무것도 못할까라고 자책하는 여러분. 하지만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환경에 반응하는 방식 때문입니다. 오늘은 왜 정리되지 않은 공간이 여러분의 뇌를 마비시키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것을 역이용해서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텍사스 대학교 졸업식. 해군 제독 윌리엄 맥레이븐이 단상에 섰다. 삼십칠 년간 특수부대를 지휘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작전들을 수행했던 전설적 인물. 오사마 빈 라덴 작전을 지휘했던 그 사람이었다. 청중은 숨죽이고 기다렸다. 어떤 대단한 전략을, 어떤 비밀 훈련법을 말할까? 하지만 맥레이븐이 수천 명의 졸업생들에게 전한 첫 번째 조언은 너무나 단순했다. 매일 아침 침대를 정리하라. 청중은 당황했다. 전쟁터를 누빈 영웅이 전하는 인생 조언이 고작 침대 정리. 하지만 맥레이븐은 진지했다. 침대를 정리하면 당신은 하루의 첫 번째 임무를 완수한 것이다. 그것은 당신에게 작은 자부심을 준다.
그리고 또 다른 임무를 수행하도록 격려한다. 하나의 임무가 또 다른 임무로 이어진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다. 만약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침대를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그리고 하루가 끝날 무렵 침대 하나를 정리한 것이 수많은 완료된 임무로 바뀌어 있다. 정리된 침대는 내일은 더 나아질 거라고 말해준다. 이것은 단순한 정신론이 아니다. 맥레이븐이 발견한 것은 네이비실 훈련의 핵심 원리였다. 작은 승리가 뇌의 도파민을 분비시키고 그 도파민이 다음 행동을 유발한다는 신경과학의 진실이다. 침대 정리는 뇌를 속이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트리거였던 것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뉴욕 지하철은 범죄의 온상이었다. 하루 평균 이백오십 건의 중범죄가 발생했다. 시민들은 공포에 떨었고 관광객들은 뉴욕을 피했다. 지하철은 사실상 무법지대였다. 벽마다 낙서로 뒤덮여 있었고 악취가 진동했고 범죄자들이 활보했다. 당시 뉴욕 시장 루돌프 줄리아니와 경찰청장 윌리엄 브래튼이 취임했다. 모두가 강력한 단속을 기대했다. 경찰 특공대 투입, 범죄자 대대적 검거 같은 것들 말이다. 하지만 그들이 선택한 전략은 황당했다. 낙서를 지우는 것. 그것도 매일, 끊임없이. 사람들은 비웃었다. 범죄자들이 득실대는데 낙서나 지우고 있다니. 언론은 조롱했다. 하지만 브래튼과 줄리아니는 멈추지 않았다. 매일 밤 작업팀이 나가서 낙서를 지웠다. 새로운 낙서가 생기면 즉시 또 지웠다. 지우고, 지우고, 또 지웠다. 육 개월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무임승차가 줄어들기 시작했다. 일 년 후 소매치기가 감소했다. 이 년 후 강도 사건이 줄어들었다. 오 년 만에 지하철 범죄율은 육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다. 뉴욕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대중교통이 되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범죄자들의 뇌가 환경에 반응했기 때문이다. 더러운 환경은 여기는 무법천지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신호를 보낸다. 하지만 깨끗한 환경은 여기는 관리되고 있다. 누군가 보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환경이 바뀌자 사람들의 행동이 바뀐 것이다. 이것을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부른다. 일본의 정리 컨설턴트 곤도 마리에. 그녀는 원래 평범한 회사원이었다. 매일 출근해서 서류 작업을 하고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는 삶. 하지만 그녀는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꼈다. 집에는 물건이 넘쳐났다. 옷장은 입지 않는 옷으로 가득했고, 서랍은 언젠가 쓸 것 같은 물건들로 빽빽했고, 책장에는 읽지 않은 책들이 쌓여 있었다. 어느 날 그녀는 결심했다. 물건 하나하나를 손에 들고 질문하기로. 이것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첫 번째 물건은 오 년 전에 산 드레스였다. 설레지 않았다. 버렸다. 두 번째는 선물로 받은 머그컵.
설레지 않았다. 버렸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설레지 않으면 버렸다. 처음에는 괴로웠다. 아깝지 않아. 나중에 필요하면 추억이 있는데. 수백 개의 생각이 그녀를 붙잡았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한 달이 지나자 옷장이 비기 시작했고 두 달이 지나자 서랍에 여유 공간이 생겼다. 세 달이 지났을 때 그녀는 깨달았다. 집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물건이 줄어들자 선택의 피로가 사라졌다. 아침에 옷장을 열면 입고 싶은 옷만 보였다. 선택이 빨라졌다. 선택이 빨라지자 결정이 빨라졌다. 결정이 빨라지자 행동이 빨라졌다. 그녀는 자신감이 생겼다. 육 개월 후 그녀는 회사를 그만두고 정리 컨설턴트가 되기로 결심했다. 두려웠지만 이제 그녀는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그녀의 저서 인생이 빛나는 정리의 마법은 전 세계 천백만 부 이상이 팔렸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자신이 소유한 물건의 총량이 바로 자신의 정체성이라고 착각한다. 하지만 진짜 나는 물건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것들로 만들어진다. 그녀는 단순히 정리법을 가르치지 않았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나는 설레는 것만 소유하는 사람이다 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심어주었다. 환경을 바꿔서 자기 자신을 속인 것이다. 캐나다의 심리학자 조던피터슨. 그는 토론토 대학교에서 수십 년간 학생들을 상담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찾아왔다. 우울증으로 한 학기를 휴학했던 학생이었다. 교수님, 저는 왜 이렇게 무기력한 걸까요? 아침에 일어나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과제도, 공부도, 심지어 샤워조차 하기 싫어요. 피터슨은 그 학생에게 약도, 상담도 권하지 않았다. 대신 이렇게 물었다. 자네 방은 어떤가? 학생은 당황했다. 방이요. 그냥. 좀 어질러져 있긴 한데요. 피터슨은 학생들에게 한 가지만 요구했다. 오늘 집에 가서 방부터 정리하게. 침대를 정리하고, 바닥에 있는 옷을 정리하고, 책상을 치우게. 그리고 일주일 후에 다시 오게. 학생은 황당했다. 하지만 다른 방법도 없었기에 집에 가서 방을 정리했다. 처음에는 짜증이 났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지. 하지만 한 시간쯤 정리하고 나니 방이 달라 보였다. 그리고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뭔가 후련했다. 다음 날 아침, 학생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정리된 방을 보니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샤워를 하고 과제도 조금 해봤다. 일주일 후 그 학생은 피터슨을 다시 찾아왔다. 교수님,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방을 정리하고 나니까 생각이 정리되는 느낌이었어요. 생각이 정리되니까 감정이 조금 안정되었고요. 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피터슨은 수백 명의 학생들에게 같은 조언을 했다. 그리고 같은 결과를 얻었다. 우울증, 불안장애, 무기력에 시달리는 학생들. 그들의 방은 예외 없이 엉망이었다. 그리고 방을 정리한 학생들은 예외 없이 조금씩 나아졌다. 피터슨은 이것을 질서 회복이라고 불렀다. 그리고 그의 저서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에서 이렇게 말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자기 방부터 정리하라. 작은 질서를 회복하는 것이 거대한 혼돈과 싸우는 첫걸음이다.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세상을 바꾸려 하기 전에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작은 공간부터 시작하라. 이들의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다. 환경이 뇌를 지배한다는 사실. 그리고 환경을 바꾸면 뇌가 속아서 당신을 다른 사람으로 만든다는 진실이다.
이것이 바로 뇌를 속이는 방법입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신경과학 연구소의 이천십일 년 연구를 보시죠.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A그룹은 정돈된 환경에서, B그룹은 어질러진 환경에서 동일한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질러진 환경에 있던 B그룹은 과제 수행 능력이 상당히 감소했고 스트레스 지표인 코르티솔 수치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구진이 엠알아이로 뇌를 스캔한 결과 시각적 무질서는 뇌의 주의력 자원을 지속적으로 소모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책상 위의 서류, 바닥의 옷가지, 구석의 박스들. 이 모든 것이 뇌의 연산 능력을 갉아먹어 정작 중요한 일에 집중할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유씨엘에이의 이천십 년대 초반 장기 추적 연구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보여줍니다. 연구진은 미국 전역의 가정들을 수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집안이 어질러진 가정의 주부들은 하루 종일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수치보다 상당히 높게 유지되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 상태죠. 더 중요한 발견은 이 여성들은 자신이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조차 자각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그냥 좀 피곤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들의 뇌는 전쟁터에 있는 것처럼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행동심리학과의 연구는 반대의 효과를 증명합니다. 연구진은 직장인들에게 매일 아침 짧은 시간 책상을 정리하는 습관을 수주간 실천하도록 했습니다. 몇 주 후 이들의 업무 생산성이 크게 증가했고 주관적 행복도도 상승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 중 상당수가 다른 영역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다고 보고했다는 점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거나 식습관이 개선되거나 미뤄뒀던 프로젝트를 시작한 것이죠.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작은 승리 효과라고 부릅니다.
엠아이티 미디어랩의 연구는 환경과 의사결정의 관계를 밝혔습니다. 어질러진 환경의 참가자들은 최적의 선택을 할 확률이 크게 감소했고 결정 자체를 회피하는 경향도 증가했습니다. 어질러진 환경은 단순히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의사결정 능력을 마비시키는 신경독소입니다. 이 모든 연구가 하나의 진실을 가리킵니다. 환경은 단순한 배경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뇌를 프로그래밍하는 코드입니다. 어질러진 환경은 나는 무능하다, 나는 통제력이 없다라는 메시지를 하루 종일 뇌에 입력합니다. 반대로 정돈된 환경은 나는 유능하다, 나는 내 삶을 통제한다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여러분의 뇌는 이 메시지를 믿고 그에 맞춰 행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뇌를 속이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해야 할까요? 첫 번째, 매일 아침 오 분 루틴을 만드세요. 일어나자마자 침대를 정리하세요. 이것은 뇌에게 오늘의 첫 번째 임무 완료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작은 성취감이 도파민을 분비시키고 그 도파민이 다음 행동의 연료가 됩니다. 침대 정리 후에는 책상 위에 물건들을 제자리에 놓으세요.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시각 범위 내의 모든 것을 최소화하세요. 뇌는 보이는 모든 것을 처리하려고 시도합니다. 책상 위에 물건이 열 개 있으면 뇌는 열 개를 동시에 처리합니다. 세 개만 남기면 뇌는 칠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절약합니다. 오늘 사용하지 않을 물건들을 모두 서랍이나 선반으로 옮기세요. 세 번째, 하루 세 번의 리셋 타이밍을 정하세요. 아침 아홉 시, 점심 후 한 시, 저녁 여섯 시. 이 세 시점에 단 이 분씩만 투자해서 주변을 정리하세요. 이것은 뇌의 스트레스 레벨을 리셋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곤도 마리의 질문을 활용하세요. 이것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대답이 아니요라면 바로 버리는 것을 해보세요. 설레지 않는 것을 버리는 연습은 뇌에게 나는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여러분, 이 방법들은 모두 한 가지 원리로 작동합니다. 뇌를 속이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꿔서 내가 나는 통제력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믿게 만드는 것입니다. 뇌가 그렇게 믿으면 여러분은 정말로 그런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한 가지만 시작하세요. 하지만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매일 아침 침대 정리하고 책상 정리하고 그럴 시간 어디 있어요? 하루에 오 분이 정말 없으신가요? 오 분은 화장실에서 핸드폰 보는 시간보다 짧습니다. 연구가 증명했듯이 매일 짧은 시간의 정리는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일한다면 상당한 시간을 절약하는 것입니다. 몇 분 투자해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얻는 셈입니다. 어차피 또 어질러져요. 정리해봤자 다음 날이면 다시 원상태예요.
맞습니다. 다시 어질러집니다. 하지만 정리의 목적은 영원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에게 매일 당신은 통제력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침대는 매일 다시 구겨집니다. 그래서 매일 개는 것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승리가 뇌를 재프로그래밍합니다. 저는 창의적인 사람이에요. 어질러진 환경이 오히려 창의성을 높여준다는 연구도 있잖아요. 네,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질러진 환경이 도움이 되는 것은 단기적인 브레인스토밍 단계에서만입니다. 그 아이디어를 실행으로 옮기는 단계, 즉 집중과 실행이 필요한 단계에서는 정돈된 환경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연구가 증명했듯이 어질러진 환경은 집중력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어도 실행하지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세 가지 반박은 모두 변화를 회피하려는 뇌의 저항입니다. 하지만 그 저항이야말로 여러분이 바꿔야 할 것입니다. 저항을 느낀다는 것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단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방이 곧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어질러진 공간에 사는 사람은 어질러진 인생을 삽니다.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뇌과학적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보는 무질서가 여러분의 뇌를 무능력자로 프로그래밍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하겠다는 다짐, 여유 생기면 치우겠다는 생각. 이것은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을 가난의 구렁텅이에 가둬두기 위해 부리는 가장 저급한 술책입니다. 환경이 여러분을 지배하는 한 여러분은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일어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시야를 어지럽히는 설레지 않는 쓰레기 하나부터 당장 버리세요. 바닥에 던져진 옷 한 벌을 옷장에 거세요. 책상 위에 먼지 쌓인 물건을 제자리에 놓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짓는 가장 위대한 첫 번째 걸음입니다. 성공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뇌가 여러분을 지배하게 두지 마세요. 여러분의 환경을 지배하고 여러분의 뇌에 강력하게 명령하세요. 지금 당장 책상을 비우고 침대를 정리하세요. 그 작은 질서의 조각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에 거대한 성공의 해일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윌리엄 맥레이븐은 침대 하나로 인생을 바꿨습니다. 곤도 마리에는 옷 한 벌을 버리는 것으로 세계적 컨설턴트가 되었습니다. 조던피터슨은 방 하나를 정리하는 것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한 가지를 알았습니다. 환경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는 진실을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어떤 물건부터 버리기로 결심했는지, 혹은 어떤 공간을 가장 먼저 정복할 것인지 댓글로 선포해주세요. 여러분의 그 짧은 선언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가장 강력한 스위치가 됩니다. 당장 움직이세요. 망설이는 자에게 내일의 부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바꾸세요. 지금 당장. 뇌를 속여라. 그러면 여러분의 현실이 달라집니다.